안녕하세요. 백일도입니다. 오늘은 육 밀리미터 모루인형 말티푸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일전에 제작한 영상이 잘 보이지 않아 불편을 드린 점 죄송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얼굴을 좀 디테일하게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 일단 육 밀리미터 모루인형은 자가 꼭 필요하고요. 송곳도 있으면 좋습니다. 송곳이 없으면 뾰족한 무언가가 필요하겠죠. 자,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기준은 사 센티미터입니다. 요거는 나중에 몸통과 연결할 모루끈이 되기 때문에 꼭 사 센티미터를 유지해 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직각으로 접어 주십니다. 접어 주시고 그 다음에 일 점 오 센티미터를 접어 주시는데요. 일 점 오 센티미터를 접고 이제 측면으로 감싸 주세요. 이게 입의 입부분이 될 거거든요. 한 바퀴를 감싼 뒤 밑에 계단처럼 내려와서 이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기준 측면 같은 방식으로 접어주세요. 접어서 측면으로 또 감싸듯 넘겨주세요. 한 바퀴를 돌려주시고 그 다음은 삼 센티미터입니다. 삼 센티미터 기준을 잡고 삼 센티미터를 또 접어주세요. 똑같은 방법으로 감싸주세요. 이렇게 돌려서 감싸주시면 이게 입이 되는 거거든요. 정면으로 보았을 때 지금 얼굴에 골조를 만들고 있습니다. 네, 입이 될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긴 모루끈이 있잖아요. 이거는 짧은 끈을 중심으로 감싸서 밑으로 내려주시거든요. 그리고 이 끈을 기준으로 그 다음에 위로 올려주세요. 이게 귀를 만드는 작업입니다. 이제 귀를 만들 때는 이제 삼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기준으로 접어주시는데요. 삼 센티미터 기준으로 접어주는 게 가장 귀 사이즈가 알맞아요. 네, 너무 길면 좀 머리 같기도 하고 이상하더라고요. 네, 아무튼 삼 센티미터가 딱 알맞고 안쪽으로 접어서 아까 만들었던 계단 형식의 그 입의 골조 가운데의 공간으로 통과해 주십니다. 근데 이 통과해 주실 때 이 공간이 여의치가 않을 때 이럴 때 송곳이 필요한 거거든요. 네, 송곳으로 통-, 공간을 만들고 통과해 주세요. 이렇게 되면 귀 한쪽이 완성되는 거거든요. 네, 약간 고라니 같기도 한 그런 길쭉길쭉한 모양이죠. 반대편으로 나와서 똑같은 사이즈로 길이를 재주시고요. 사이즈를 맞춰주셔야 됩니다. 맞춰주시고 안쪽으로 접어서 똑같은 방식으로 안쪽, 안쪽으로 통과해 주세요.
이렇게 되면 입이 분리가 되지가 않고 고정이 되겠죠. 계단 형식으로 접었던 그 입 부분이 분리가 되지 않아 고정이 됩니다. 그리고 텐션은 적당히 유지를 해주셔야 합니다. 귀 사이즈가 흐트러지지 않도록 적당히 유지를 해주세요. 안 그러면 나중에 모루끈 사이사이로 통과해 주실 때도 굉장히 불편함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골조는 완성되었어요. 하지만 이게 보이기에 <laughs> 좀 네, 이상하죠. 하지만 이게 완성된 거예요. 이 골조대로 살만 붙이고 접어주고 하면 귀여운 모-, 모루인형 말티푸를 완성하실 수 있어요. 후면까지 모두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면이고요. 네. 자, 이제 어떻게 살을 붙일지 한번 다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흔들리는 귀를 고정해주고 얼굴 살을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귀 뒤로 모루 끈을 가지고 가서 귀 사이로 내려옵니다. 그리고 다시 뒤로 보내는데요. 좀 아래쪽을 기준으로 잡아주세요. 밑에서 위로, 그리고 귀 사이로 다시 넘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잡아주시는데 너무 세게 당기듯이 하면 귀 사이즈가 변형될 수 있으니까 주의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손으로 꼭꼭꼭꼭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뒤쪽에 보시면 아까 뒤로 넘겼던 그 아랫부분의 가로선 있죠. 이걸 위에서 아래로 통과를 해줘야 됩니다. 이 사이를 공간이 없다면 송곳을 통해서 해줘야 되는데요. 정중앙이 아닌 측면 쪽으로 공간을 만들어서 넣어줍니다. 측면을 공간을 만들었어요. 이렇게 해서 고정해 주시는 작업입니다. 요게 나중에는 얼굴 두상을 만들어주는 그런 거구, 거고요. 네, 지금은 귀에 변형을 막기 위해서 귀를 꼭 잡아주고 있어요. 꽉 잡아당기면 귀가 쪼그라들거든요. 네, 이 상태에서 이제 고정이 잘 되었네요. 조금 길쭉길쭉한 모양이지만 요게 골조가 아주 잘 만들어지고 있다는 모양입니다. 이제 요거를 두상을 동글동글하게 만들어줘야 돼요. 그렇게 하면 어떻게 하냐. 아까 그 귀를 감쌌던 그 귀 사이로 넘어왔던 세로 줄 있죠. 요거를 이제 가로로 통과해 줍니다. 일단 공간을 만드시고 모루를 통과를 해주시는데요. 만약에 공간을 만들었는데도 모루가 통과가 잘 안 된다. 그럼 모루 끝을 한번 잘라주세요. 그럼 철사가 노출되면서 조금 더 쉽게 들어갈 수 있어요. 그리고 한 바퀴를 돌려서 앞에 모양도 만들어줘야겠죠. 지금은 너무 모루 선이 잘 보여요.
네, 가운데를 또 송곳으로 공간을 만들어서 통과해 주십니다. 송곳이 있으면 모루끈이 통과하기가 굉장히 편해요. 하지만 이렇게 버벅거리는 경우도 있죠. 그래서 텐션 유지하는 게 참 좋아요. 만약 너무 당기듯 작업을 해 놓으셨다면 모루를 통과시키기가 굉장히 어려웠을 것 같아요. 꼬이지 않게 쭉쭉 잡아당기면서 해주시고요. 뒤로 넘겨서 잡아주세요. 네, 얼마 안 남았습니다. 많이 완성된 상태예요. 보기에 좀 이상해 보이긴 하지만 네, 이렇게 귀를 한번 접어주시고요. 자, 이제 대망의 입 모양이거든요. 입을 위로 향하게 반 정도 접어주시는데요. 아까 삼 센티미터 접었던 그 부분을 접어주시면 살짝 벌려주시면 일 점 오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가 이렇게 노출이 돼요. 그러면 약간 불독처럼 보여지는 모양이지만 네, 제 눈에는 아직 귀엽네요. <laughs> 네, 손으로 꾹꾹 누르면서 얼굴 모양을 계속 다듬어 줍니다. 아직 두상이 완성되지 않아서 좀 동글동글하지 않고 찌그러져 있는 모양이죠. 그리고 모루선이 굉장히 잘 보이는 상태예요. 요거는 계속 채워줄 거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일단은 일 차적으로 완성이 됐어요. 자, 다음은 귀 살짝 열어서 그 아까 모루 뒤로 보냈던 거 앞으로 다시 데려오고요. 아까 귀 사이로 만들었던 모루 선을 송곳으로 여유를 만든 다음 그 공간을 가로로 통과해 줍니다. 그 가로로 통과해 주면 모루끈이 세로로 보여져 있는 보기 싫은 것들을 좀 가릴 수도 있고 통통하게 살도 붙이는 방법입니다. 가로로 이렇게 한 세 번 정도? 세 번 정도 작업해 주시면 돼요. 너무 세게 당기면 모루선들이 모이면서 얼굴이 틀어질 수 있으니까 적당히, 적당히 당겨 주셔야 돼요. 동일하게 가로로 통과해 주세요. 한 세 번 정도 하면 이마에서 정수리까지는 되고요. 뒤통수까지 하면 네 번 정도 하는 게 알맞습니다. 정수리 작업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감싸주시면 너무 세게 잡아당기면 안 됩니다. 그리고 계속 꾹꾹 눌러주세요. 얼굴형 틀어지지 않게 이렇게 한 이제 마지막 세 번이고 또 뒤통수까지 가서 네, 그렇게 해서 네 번인 거죠.
이제 거의 다 완성된 거예요. 좀 모양이 보이죠? 털실들이 보여요. 모루선이 지나간 것들이 길이 보이는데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눈곱 붙이면 예뻐요. 네. 꼼꼼하게 누르듯이 작업을 해주셔야지 모양 잡는데 굉장히 수월하게 됩니다. 앞모습. 네. 자, 마지막으로 뒤통수까지 해서 총 네 번을 통과했습니다. 요거를 작업해 주시면 뒤통수도 동글동글 귀여운 모습이겠죠. 아무래도 몸통까지 연결을 하다 보면 뒤통수가 보이는 인형이기 때문에 모두 다 작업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가로로 채워주는 작업이 꼭 필요하시고요. 전체적으로 참 오동통해졌죠? 얼굴이, 네, 뒤통수, 머리, 두상, 네, 이마 통통해졌어요. 이제 눈과 코의 위치를 잡아볼 거예요. 코는 원래 처음에는 여기 위쪽으로 잡았었는데 제가 밑으로 좀 내리는 게 낫겠다 싶더라고요. 일단 눈은 삼 밀리미터 사용했고 코는 사 점 오 밀리미터 사용했습니다. 저희 백일도에서 구매 가능하고요. 저희 눈도 사실 좀 크다는 생각이 들 수는 있는데 막상 붙여놓으면 좀 귀여운 부분이 있네요. 눈과 코의 위치에 따라서 느낌이, 풍기는 느낌이 굉장히 달라지기 때문에 잘 위치를 봐주시고요. 일단 한번 자리만 먼저 볼게요. 요렇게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이나 코가 잘 안 들어가면 송곳을 이용해서 자리를 만들어 주시는 것도 아주 좋아요. 어때요? 강아지 같아졌나요? 이제 눈, 코를 다 빼고 이제 마무리 작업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마무리 작업은 손으로 꾹꾹 눌러주는 작업 외에 하나가 더 남았는데요. 바로바로, 바로바로 귀를 접어주는 거예요. 말티푸는 귀가 조금 짧고 귀엽죠. 미용한 후에 말티푸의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약간 양갈래 같은, 예, 귀엽게 안쪽으로 접어줬어요. 하면 뽕긋한 이마와 말티푸의 짧고 동글동글한 얼굴형이 보이는 작업이죠. 이 모루끈에 선이 보인다면 꾹꾹 눌러주시고 계속 빗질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눈, 코를 제대로 이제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은 살짝 들어가듯이 손으로 꾹 눌러주시면은 눈이 원래 좀 꺼져 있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처음에는 여기 코를 어디다 붙일까 하다가 코의 위치를 조금 내려봤어요. 아무래도 입이 툭 튀어나오는데 코가 너무 위에 있으면 이상할 것 같아서요. 송곳으로 공간을 만들어주면 이 침이 눈, 눈, 코, 뒷침이 잘 들어간답니다. 쏙, 눈도 쏙. 완성했어요. 이제 본드로 붙여주면 진짜 완성이네요. 너무 귀엽죠? 자, 오늘은 가까이서 보여드렸어요. 만족하셨을지 모르겠지만, 네, 오늘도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는 몸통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